오늘은 직접 느낀 줄넘기의 장점 세 가지입니다. 첫째, 짧은 시간 대비 큰 효과입니다. 러닝 이십 분보다 줄넘기 이천 개가 땀과 칼로리 소모가 훨씬 큽니다. 쉬거나 타협하기 어려운 정량 목표가 있어서 시간 대비 효율이 뛰어납니다. 둘째, 운동과 자기개발을 동시에 할 수 있습니다. 줄넘기를 하면서 강의나 영상을 시청하면 운동과 학습을 동시에 끝낼 수 있어 보람이 두 배입니다. 셋째, 장소 부담이 적다는 겁니다. 집 근처, 주차장, 옥상에서도 가능해 언제든 시작할 수 있고 러닝처럼 집에 돌아갈 걱정도 없습니다. 게다가 운동 후 집에 돌아오는 길에 군것질 같은 유혹도 줄어듭니다. 러닝하시는 분들의 영상을 보면 아이스크림 같은 군것질을 사드시거나 갑자기 친구를 만나 맥주를 마시거나 편의점에 들르시는 모습도 많이 보이더라고요. 효율, 자기개발, 지속성 이 세 가지를 한 번에 충족시키는 운동이 바로 줄넘기였습니다. 그런데 줄넘기를 이천오백 개 이상씩 단 하루도 빠짐없이 실행하면 어떤 변화가 생길까요? 제 채널에서 모든 과정을 투명하게 기록하고 있으니 비욘드 백육십을 확인해주세요.